아, 이게 끝난 거예요? 아니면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아. 아니, 끝나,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녹취 중이라 자세한 디테일을 말할 수 없어요.
아, 맞다.
자,
카운트래요, 카운트. 거꾸로 3점.
천천히 할게요.
제가 말 걸어가지고.
아니, 아니.
아, 원래 점수 잘 보는 분인데. 아,
익숙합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아, 말 조심해야겠네, 이거.
왜요?
네? 녹취되고 있잖아요.
아, 녹취되니까 괜찮습니다. 되게, 어, 뭐, 뭔데? 뭐가? 뭐가?
아,
약간 이렇게 궁금증 일으킬 만한.
아, 그런 거 던져만 넣을까요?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하시죠. 뭐야, 뭐야?
아, 오.
오늘 잘 들어간다.
어, 평소에는 안 들어간다는 지금 <laughs> 말씀을.
오늘 더 잘 들어가네.
오늘 장난 아니던데요? 아니요, 민규님.
아, 저요?
네. 약간, 약간.
그러니까요.
오늘 두 분 다 장난 아니시고 동원이 형 3점
와, 기록 남는다고. 지금 좋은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아니, 교정한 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잘 들어가네.
아니, 그 볼줄이 달라진 것 같은데.
아니 아, 전 게임에는 3점 하나 넣고.
네!
아니, 이제, 이제 말 안 하는 걸로 할까요? 오!
핑거로!
이거, 이거 나 가르쳐 준 건데!
핑거로! 핑거로! 어, 손끝 섬세해.
저거 가르쳐 줬는데 못 하겠어요.
네. 점수 맞죠, 이님?
음, 네. 별 말씀을요.
아니 동원 형님 화요일에도 날아다니시더니
아유, 날라갔죠. <laughs> 날라다니는 게 아니라.
아, 날아다니시던데 3점 15개 먹고
저 안 봤다고 지금 아무 기록이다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아 근데 진짜 그만큼 잘 들어갔어.
진짜?
네, 쏘면 다 들어가고
야. 원래 잘 들어. 그만해.
동원 형님 주복이 좀 있어가지고
아, 오.
주사위, 주사위.
직원이야, 직원.
민규 형님은 이제 체력 다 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아요? 아, 못 뛰겠던데? 그리고 타이즈, 타이즈가 주는 압박감이 좀 벗어야 될 거예요.
사이즈 이슈.
더워.
너무 좀,
건조하고. 어,
와, 와, 와. 어, 그래도 막았다. 막기, 쉽- 막기 쉽지 않은데.
막는
저분도 힘이 좋으신가?
몸 되게 힘이 좋아요.
그죠?
뭐 매스가 있어.
왜, 그, 근영이 형 무게가 있어가지고. <laughs> 매스, 어우. 공대. F는 MA. 오, 아! 오.
죽었다. 동원 씨도 공대 아니에요?
저도 기획과 나왔죠.
아, 야.
어, 그거 자동인 것 같아요.
네, 여기
인스타 360인가?
이거 여기만, 한 방향만 찍어요.
어? 자동 아니었어요?
네, 자동은 안 돌아가요.
아.
3점인가요? 3점이에요.
아, 이 점수판이 어려, 어렵네.
그냥 누가 뭐라 하면 고쳐주면 돼요.
아, 아, 쉽네요.
네.
이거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어, 이렇게, 이렇게 말해주면은 따라 수행만 잘하면 돼요.
어, 시작.
아이, 까비.
운전도 뒤에서 경적 울리면 잘합니다.
아, 운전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출발합니다.
오늘 끝나고 또 1대1 하시는 거 아니죠?
어, 좋아요. 아, 근데
아, 코너 속에 코너 있나요?
끝나고. 아, 오늘 동원이 일찍 가시는데.
까비 까비.
전 도망.
몸을 아끼는 게.
HBT에서 동원 형님이랑 1대1을 못 풀어야지, 이제.
아, <laughs> 늦게 가야겠다.
1대1은 방금 쓰거든요, 형님.
맞아, 맞아.
5대5에서도 쓰는 것 같은데.
네? 어.
그 성현 씨, 개 끈, 끈적해, 끈적해.
와, 근데 아까 누구였죠? 누구 날렸는데, 한 명?
아, 저기 효진 씨. 내가 파울이긴 했어. 수비자 파울.
아, 플레이?
유련. 어.
와, 까비.
아, 아까 왕. 과정이 중요하니까. 그냥 하지?
어, 얼마 안 남았구나.
19초, 18초.
원래 노인우 형의 말씀이 있으셨죠.
뭐라고 하셨는데요?
리바 잡으면 바로 쏴야 된다.
어.